용인에 자리한 한 안내견 학교. 이곳에서는 시각장애인의 가족이 될 안내견을 육성합니다. 모든 동물이 예쁘고 소중한 존재지만 특히 안내견은 태어나서 대부분의 시간을 사람을 위해 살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래요.
안내견들은 사람하고 이제 시각장애인분하고 예, 기꺼이 재밌게 항상 예, 길을 같이 하면서 예, 장애물을 피해주고 집에서 편안하게 예, 좋은 품행으로 함께 있어주는 친구? 네, 그런 그러니까 반려견이라고 보시면 돼요. 시각장애인분의 반려견이라고 보시는 게 제일 맞을 것 같습니다. 저희 학교에는 어, 안내견 훈련 중인 훈련견 친구들, 그 다음에 이제 훈련을 마치고 안내견이 되었는데 잠깐 사정이 있어서 이제 맡겨진 친구들, 또 puppy 공부 중인 puppy 워킹 친구들, 이제 아쉽게 탈락하여서 일반 가정에 분양을 대기하는 친구들 이렇게 있습니다.
에너지가 가득한 강아지들의 모습 본격적으로 만나봅니다. 잘생긴 외모의 래브라도 리트리버가 보이고요. 이 강아지도 저 강아지도 아니 전부 다 래브라도 리트리버인데요. 안내견이 될 수 있는 견종이 따로 정해져 있는 건가요?
어, 외국의 경우 German Shepherd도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골든 리트리버, 그 다음에 라브라도하고 또 골든 리트리버 교잡한 라브라두들이라든지 이런 친구들도 활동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희 학교에서는 이제 래브라도 리트리버 위주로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외모도 예, 너무 사랑스럽고요. 일단 그리고 외모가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품행 자체가 사람하고 뭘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예, 믿고 예, 되게 의지하고 따르고 이런 성품들이 라브라도 리트리버한테 훨씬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많이 예, 활동을 하고 있어요.
처음 만난 제작진과도 단숨에 친해지는 강아지들. 와, 친화력 점수는 거의 백 점이죠? 안내견은 시각장애인과 함께 일상의 공간 대부분을 동행하기 때문에 호감 가는 얼굴, 묻어난 성격 등이 주요 항목이래요. 그러니 순한 외모에 지능이 높아서 천사견이라는 별명까지 있는 래브라도 리트리버가 안내견으로 제격인데요. 그렇다고 누구나 다 안내견이 되는 건 아닙니다.
어, 생후 팔 주부터, 그러니까 두 달 된, 예, 친구들 여기서 이제 탄생을 하고요. 두 달 동안 저희가 여기서 예, 이제 교육을 시키고요. 이제 일반 가정으로 가서 일 년간 있어요. 그래서 한 살이 된 친구들이 이제 학교로 입학을 하게 되겠죠. 예, 그래서 입학을 해서 전문 훈련사 선생님하고 훈련을 같이 마치고 합격이 하면은 이제 안내견으로서 거의 이제 두 살 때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어, 이제 최소한 일곱 살까지 예, 활동을 잘 마치고 이제 은퇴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은퇴를 하게 되면은 다시 학교로 와서 건강검진을 하고 또 은퇴견 홈케어 가정으로 위탁을 가게 됩니다.
임무를 준비하고 있는 또 다른 예비 안내견들을 만나볼까요? 태어난 지 한 달이 채 되지 않은 새끼들, 아우 귀여워라. 안내견 학교에서 태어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지내고 있었는데요. 아직은 저렇게 장난치며 누워있고 그저 귀엽기만 한 모습이지만 이 꼬물이들도 성장하면서 교육을 받고 듬직한 안내견이 될 겁니다.
코아야, 들어와서 강아지들 젖 먹여야지. <laughs> 자꾸 나오면 어떡해. 어? <laughs> 코아, 가서 젖 좀 주세요, 강아지들. 응? 배고프대. 응? 코아가 지금 처음 강아지를 낳아서 이제 초, 초보 엄마라서 이게 또 사람을 너무 좋아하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젖 먹이들 <laughs> 챙기는 것보다 사람한테 오고 싶어서 자꾸 나오려고 하네요. <laughs> 여기 보이는 여섯 마리 강아지는요, 이제 태어난 지 한 삼 주 정도 돼서 이제 막 눈 뜨고 아장아장 걷기 시작한 강아지들이에요. 한 생후 팔 주까지만 있고요. 팔 주가 넘어가면은 이제 퍼피워킹이라는 자원봉사 가정에 위탁이 돼서 공부를 하게 되는 과정을 겪게 될 거예요.
멋진 안내견으로 성장하게 될 새끼들의 모습 기대해 주세요. 훈련은 학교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실전 훈련을 위해서는 차를 타고 이동도 한대요.
옳지. 아이 착해.
표정이 비장해 보이죠? 훈련 장소에 도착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훈련견. 훈련 전에는 장비도 꼼꼼하게 갖추게 됩니다.
하네스라고 하는 거고요. 네, 시각장애인분과 안내견을 연결해주는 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전 훈련 시작! 신나게 출발한 훈련견. 본격적인 교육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발랄한 신입생인데요. 밖에 나오는 걸 유독 좋아하는 훈련견과 함께 동행해 봅니다.
이름은 태우라고 하고요. 암컷이고요. 훈련한 지는 이제 이 주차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오늘 하는 거는 직선으로 똑바로 갔다 오는, 똑바로 갔다 오면서 속도가 일관되게 네, 갔다 오는 거고, 그리고 이 보행이 즐겁다라는 걸 알려주는 그런 수업을 하게 됩니다. 아이 잘하네. 태우.
어? 가던 길을 멈추고 멈칫하는데요?
태우 지금 낙엽에 지금. <laughs> 아 귀여워. 아.
뚱땅뚱땅 걷다가 뒤로 획 하고 돌아가고. 아유, 오늘따라 다른 관심사가 많네요. 초반 훈련은 좌충우돌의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우당탕탕거리면 안내견 훈련생이 아니죠? 적응을 시작하는데요.
천천히. 오케이, 기다려. 그렇지. 아휴, 아휴.
가자.
훈련하는 동안 딱딱 하는 소리가 이어졌는데 들으셨나요?
옳지.
소리의 정체는 바로 이겁니다.
긍정 강화 훈련이라고 해서요. 잘했을 때 clicker로 눌러주고 보상으로 사료를 주면서 더 잘할 수 있게끔 알려주는 훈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능동적으로 얘가 생각해서 어떤 걸 했을 때 내가 보상을 받는지를 생각할 수 있게끔 해주는 훈련이라고 보시면 돼요.
초반엔 잠시 흔들렸지만 끝까지 중심을 잡고 보호자 곁을 잘 지켜낸 신입의 훈련 끝! 태호야, 잘했어. 자, 이번에는 고참 훈련견이 등장했습니다. 베테랑의 여유와 듬직함이 느껴지시나요?
네, 카키고요. 수컷입니다. 그리고 지금 십삼 주 꽉 차게 훈련을 해가지고요. 최근에 이제 중간 테스트 통과를 한 아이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테스트 전에 항목들을 가르치게 될 건데, 그래서 오늘은 카키가 이제 장애물 피하거나 뭐 이제 복잡한 사람이 이제 같이 타는 지하철이라든가 이런 것들 이용하게 되는 훈련을 하게 될 거예요.
안정적으로 길을 걷는 카키. 중간 테스트를 통과한 훈련견의 위엄을 몸소 보여줍니다. 가벼운 발걸음으로 거리를 누비죠?
네, 지금 이 단계 아이들은 어, 똑바로 걷는 연습이 많이 돼 있어서 주변에 뭐 사람이라든가 냄새 이런 거에 관심을 갖지 않고 자기가 똑바로 가는 연습이 돼 있거든요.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걷는 거죠. 똑바로. 그렇지, 똑바로. 아, 잘했어. 잘했어.
길을 걷다가 알아서 멈춰서기까지 하는데요.
기본 훈련할 때 가르치는 건데요. 길을 똑바로 가다가 길이 끝나는 지점에 여기에 서라고 저희가 이제 칭찬을 해준 거예요. 길에 그냥 들어가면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 어, 이런 돌이 있는데 이걸 연석이라고 부르는데 여기 멈추는 거를 칭찬을 많이 해주면 이렇게 서게 됩니다. 그러면 도로에 그냥 들어가서 차랑 맞닥뜨려서 위험한 상황을 피할 수 있거든요.
이 정도에 감탄하면 이릅니다. 훈련받은 내용을 척척 소화해내고 있는 카키는 이제 좀 더 다채로운 상황에 대한 훈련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길에서 돌발 상황이 발생한다고 해도 능숙하게 피할 정도의 실력을 갖췄습니다.
네, 지금처럼 이렇게 장애물이 나타나면 좁은 지역에서는 강아지가 조금 천천히 걸어줘요. 그리고 이렇게 완전히 좁아지면 멈춰서 뭐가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어, 아, 시각장애인은 여기 앞에 뭐가 있다는 걸 알고 가자, 이렇게 좁게 지나가는 거예요. 옳지.
훈련의 난이도를 점점 올려봅니다. 사람 많고 복잡한 곳에 왔는데요.
네.
음, 너무 속도가 빨라. 앞에 사람 있는데. 천천히, 천천히. 우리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갈 거야. 아, <laughs> 좋아? <laughs> 좋아? 구나.
다소 당황스러울 수 있는 환경 속에서도 카키는 꿋꿋하게 자신의 갈 길을 찾아가고요.
아유, 신나. 아유, 신나.
속도 조절, 상황 설명에 대한 훈련사의 조언을 잘 체크하면서 자신의 임무를 차근차근 익혀갑니다.
똑바로. 안내견들은 사실 내비게이션은 아니에요. 예, 모르는 길을 막 아, 찾아서 다니는 그런 강아지는 아니고요. 사전에 시각장애인 분이랑 그 길에 대해서 연습을 해요. 그러면 아, 자기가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는구나 라고 이제 생각이 생기거든요. 그 길을 안전하게 걸어주는 거죠. 그 길에 뭐 오토바이가 있다던가 아니면 없던 장애물이 있다던가 뭐 내지는 공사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그 길들이 시각장애인 분이 모르는 그런 거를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예 새로운 길을 찾아가는 게 아니네요.
네, 새로운 길을 강아지가 찾지는 못해요. 그거는 이제 저희 학교에서 도움을 받아서 새로운 길을 연습한 다음에 강아지랑 함께 안전하게 걷는 거죠.
사람에게 자신의 능력을 나눠주는 안내견의 안전을 위해 우리가 실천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
네, 안내견은 시각장애인의 눈이에요. 그래서 안내견을 만났을 때 시각장애인이 안전한 보행을 할 수 있도록 지켜주셔야 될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부르거나 만지지 않기, 그다음에 먹을 걸 주지 않기. 요즘 안내견 봤다고 인증샷 되게 많이 찍으시는데 사진 찍지 않기가 에티켓입니다.